바닥에 카드 한 벌을 펼쳐놓았습니다. 카드를 잘 섞어달라고 합니다. 마술을 도와줄 카드를 한 장 정해서 뒤집어 두려 합니다. 어떤 카드를 뒤집었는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마술사가 카드를 훑을 때 그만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그만, 멈춘 곳에 있는 카드를 잘 기억해주세요. 기억하신 카드는 카드덱 중간에 넣겠습니다. 나머지 카드도 그 위에 합칠게요. 카드를 잘 섞겠습니다. 관객 카드를 찾기 전에 아까 앞면으로 넣어두었던 카드를 뺍니다. 마술 주문을 외워보겠습니다. 주문이 조금 특이해요. 당신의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. 아마 이게 당신 카드가 아닐까요? 방금 제가 한 말이 마술 주문입니다. 당신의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. 아마 이게 당신 카드가 아닐까요? 네, 정확하게 나왔죠?